퓨전 세. <laughs> 스팀팩 어 심미리탄 <10m. 웃음> 취소 한시간 잡아야 소용없어 어우 스타킹 망세 스타킹 좀

Their methods leave a lot to be desired. The leadership seems especially misguided. Instead of diplomacy, they wield violent confrontation to exert control. Despite all that, I've been successfully avoiding the fighting by following the career path of a field scribe. I suppose only time will tell how long I can stand the sight of spilled blood over my own moral fiber. Mm. 브라더우드가 맨날 총질만 하는 거에 염증을 느꼈나 보네요. 얘네는 총질 무력 그 자체를 그냥 중요시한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그... 하다 안되면 그냥 총질로 끝내는 그런 거의 깡패같은 집단이죠 거기서 좀 실망을 많이 느꼈나봐요 근데 로딩이 왜이렇게 심하냐 돈 10mm탄 됐다. 요, 요정도면 갈수 있겠다. 오, 여기서 파워하머 정비대도 있, 있어? 경찰서... 잠깐. 아니, 경찰서에 이런게 왜 있어? 어? 겨울의 종말작전? 이게 뭐야? Captain Whitmark here. Welcome to the task force. Operation Winter's End starts now with you. Together we will knock Eddie Winter off his throne and dump his easy. It should come as a surprise to no one that our operations in Boston have been, in a word, compromise. Winter has eyes everywhere, even the BPD. So our brothers across the river in Cambridge have been kind enough 근데 이... 이게 전쟁 전 e the Cambridge p o l i c 록 d e p a r t m 모조에 가입해줘. 에덤스 주치폭력? 주치폭력이 뭐지? 아 술, 주포, 과실치상. 아 핵, 핵, 핵을 갖고 있다가, 아이고 흘렸구만. 에디 윈터 홀로테이프 기로 에디 윈터, 에디 윈터가 뭐뭐 뭐, 뭐길래? 당대 최고 조폭이었나? 자, 탄이랑 이런 거 챙기고 싸우러 갑시다. 아니, 총알 좀 여기 있을래나? 탄 같은 게 별로 없네요. 글라디우스, 개인 달만에게. 아, 얘가 글라디우스인가? 너 글라디우스냐 이름이? 아닌데. 글라디우스는 누구야? Hail a d might only be a scribe but she can kick some serious ass. I wouldn't mess with her if I were you. I don't know what the hell's going on. Reinforcements are coming. 지역군이 빨리 안 온다고? The paladin Dan says they're coming. Then they're coming. We just need to hold out a while longer. 조금만 버티, 조금만 버티래. We've lost half our squad already. 분대원의 절반은 잃었으면은 <목소리> 오, 말을 안 걸어주네. 가자 팔라딘 댄스 준비됐어요? <목소리> <목소리> 뚜껑을 멋들어지게 쓰는데, 아주 그냥 한 바퀴 돌아서 딱 써버리네. 빨리 나가자. 가자, 팔라딘 댄스 뭐 하냐? 네, 따라가고 있어요. 가다가 기가. 아크젯은 서쪽으로 좀 걸어가면 나온다. 병뚜껑. 어, 10mm 탄. 멘타츠. 어, 라더웨이 좋고 가자. 어, 십미리탄 많이 먹었어. 저장. 여기 옷이 있을 건데. 나와봐, 멍멍이. 아, 멍멍이, 진짜. 싸우냐? 이렇게 많 냐？아니, 팔라딘 댄스가 사람 을 아주 그냥 찐득찐득 하게 녹여 버려 가지고 상인 아유, 상인 죽었 어？더 있었 는데, 아, 여 기서 못찾 겠다 가자. 어? 요, 요건가? 그렇지 그리고 요 상자에서 아우 물약 좋고 탄탄총 탄환 좋고 정말 총이 안 나오네 아, 들깨 또 나오잖아. 아, 씨. 살벌한데, 여기 들깨. 들깨고기 괜찮습니다. 레벨이 좀 올라서 잡을 만해진 건가? 들깨 원래 겁나 빡셌는데 아까? 스킬은 소총 s 어놓고 아크젯 시스템, 시스템. 시스템. 여기에에 송신기?

광역 손신기로 쟤들은 브라더 후드 아군들한테 지원 요청을 하려고 그런 거죠. 들어왔다. 기술의 관짝... 왜? 과학기술을 굉장히 아, 아프게 생각하는데? <놀람> 탄피나 떨어진 핏방울이 하나도 없지 않나 인스티튜드가 드디어 나오네요 Sounds like you're scared of sense. There's a measurable difference between being frightened and being prepared. Now, let's move out. Move out. This place. Is a oh, 전 직원에게 신원 시, 신원 확인용 배지가 지급. 아 배지를 쓰지 않으면은 포탑이 쏜다는데 이거 <laughs> 겁나서. 파오 같이 가 조심히 더 가야된다고 한건 너였잖아 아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죠 연구실 분석 담당자 자동 비밀번호 변경 9YB3N 음? 폐기된 아크대 조사일지 누가 왔어? 왔었, 누가 왔었어? 기술자 란드

Especially since it's taking us longer than we promised. So what? We've been drafted anyway. We're shipping Jinju. out a few weeks, remember? <sighs> Soon we'll be doing push-ups, eating freeze-dried rations, and just wishing we were spending our day inside a cushy private laboratory. Uh... Of course I remember. But I'm trying not to imagine getting my head blown off when I'm on the front line, and keeping my mind on work is helping me. 어, 전쟁터에 징집됐어? 자, 장뭐한 거야? 연구실 제어. 접속 불가능. 보안 문제요. 열어. 뭐야. 어, 얘들 데미지가 왜 이래? 내가 구린 거야. 내가 구린 거야. 어? 뭐 어, 뭐야? 형 형사의 사건 파일? 잠깐만요. 형사의 사건 파일? 이거 뭐야? 자세히 보기. 아, 그냥 그냥 그런 거 아니구나. 아 맞다. 인스... 권총 주워야돼 이거 버릴때 버리, 버리더라도 주워야지 총알 개수가 늘어나요. 바싹 피좀 채우고 바싹. 어우 와 이거 아, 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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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팔라딘데서 엄청 센데. 좋았어. 여기서. 해제. 지뢰해제. 아, 전문가구나. 둘다 목. 화학실험 때. 아, 헤헤헤, 잠을 쇠 오케이 okay. 테이프 <laughs> 소독제 필요한가? 음, 무게는 아직 여유있어요 분해, 플라스틱 4개 강철, 강철, 굳이 부셔야 될 이유를 못 느끼겠죠. 다만 데미지가 이게 더 좋은 관계로 돈이다. 돈, 돈, 아, 아니네. 댄스보이. 봤다. 아 같이 가. 쟤 성격 급한거 봐라 저거 들고 갈 것도 없다 아유 어 수리부터 단말기? 잠깐만 이거 그래 포탑기가 될줄 알았어 포탑 비활성화? 그렇지 저 무식하게 다 뚫고 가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부터 비활성화를 하고 가야지. 다 그냥 다 부시고 가. 어우 총알 맞는 거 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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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뭐 여기 뭐야? 맨 타치 아 그쵸 포탑 불순권 템 있을건데 10mm탄은 10mm 무조건 있거든요 안받네 아 이런 씨. 가봐 헤이 오버 히어 가봐 고고 팔라딘 댄스 팔라딘 댄스 빨리 가 사이코 게임을 하다보면 그게 제일 좋죠 사이코하고 버프우웃이 제일 좋죠 피통 증가랑 데미지 증가 그리고 제트, 제트가 이제 이동, 아니 일종의 공속 증가라고 보면 되죠. 나 혼자 빨라지는 거니까 예, 요거 빼고 흥, 등아코 빼고 제트가 a p 증가였나요 Engine core power r e s 이야. 제트가 그거 아닌가 혼자 빨라지면서 이야 그러면서 Got it. 딴 건가 그거는? 조금 녹여줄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거 총알 먹어야 돼서 조금 기다려야 돼 기술자의 개인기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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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면서 팔라딘 댄스간 열대마리 잡아줄 때까지 좀 기다립시다 크 팔라딘 댄스 전에 이거 방송 안 하고 게임할 땐 이렇게 하고 직접 잡으면 뭐가 좋아요? 아, 멍멍이 불탄다. 경험치 때문에? 도이 정도만 할게요. 너무 길어지면 지루해지니까 불살아 버립시다. 아 시체 보상 플러스. 초반에 쓸 정도만 총알 있으면 되니까 한... 퓨전 퓨전 셀한한 한 300발, 400발. 빨리 쏴라! 불 붙는다 아, 여기 시체 부상 플러스 되는 걸 몰랐네요 언젠가 패치가 됐다고 하긴 했는데 정확히 내용을 몰라서 r 크제 저거 필요도 없어. 괜찮냐? Oh my god. Are you all right? 아이고, 올라이. But thanks to my power armor I'm still in one piece. They weren't thinking I'd still alive. We have a way to get to the s r i n e 일단 접습니다. 괜찮아, 일단, 일단 주소 버릴 때 버려, 버려도. 어, 여있다 아, 조금 다르구나, 나오는 게. 한놈더 있는데?